네, 안녕하십니까. 불맨다. 여러분, 제가 스킨을 바꿨습니다. 보여드릴까요? 3인칭하고. 아이, 뒷모습 보기잖아, 이거. 왜 그래도 뒤통수만 해도. 음하하하. 도팅네, 어떠나요? 어떻습니까? 아유, 여러분. 짠! 앞으로 가는 게 여전히 앞으로. 여기 무덤. 닭의 무덤. 아, 이거 어지러우니까. 아, 잠깐만, 도전과제란다. 도전과제를 획득했습니다. 아, 컴퓨터에는 막 그런 게 있잖아요. 하늘. 네, 제가 동물살인마 2를 찍었잖아요. 근데 요즘 지옥과 엔더월드가 완전 이게 버전이 업그레이드 되면서 완전 이상해졌어요. 지옥은 그 애들을 볼 수가 없고 엔더월드는 땅속에 있어요. 뭐 그나마 좋지만 그때까지만 해도 힘들게. 아, 제가 티키와 뭐였지? 뭐 무시무시하는 것을 으악! 떨어졌다. 어이, 안돼. 난 이게 싫다. 여러분, 제가 어떤 보스를 할 거라면요, 세상에서 가장 싫은 엔더스죠. 아유, 소리 무시다. 아, 조금은 시끄러울 거예요, 여러분. 그나마 나은 것이 여기죠. 아, 이거 와우, 역시 드래곤 한 번 맞았죠.
이번에 화살로, 화살 슛? 아, 빗나갔다. 슛? 아, 저거 만들어놨잖아. 류 기모쿠레이? 아, 작업을 수출해야겠어. 조심조심해, 자네. 알겠다니. 난 들어가 버렸어. 누가 나 쫓아냈다. 자네 괜찮아? 괜찮은 것 같다네. 자네 괜찮을세. 나는 하늘을 날아서 갈 것에. 짝. 그래도 HP는 깎이는 느낌이다. 짝. 떨어질 뻔했다. 여기가 제일 높은 기둥인 것 같다. 이런 HP를 나눠주잖아. 너무 어둡군. 그럼 간다. 류 와같아. 이제 HP는 없다. 보스국이다. 아, 밝군. 캠프파이어. 이때다. 아, 진짜 튕겼잖아. 아니, 저게 왜 불에. 어쨌든 난 엔더드래곤 엄청난 피해를 입었다. 간다. 적을 때리려고 하지만 오히려 드래곤이 맞는다. 손으로 때릴수록 힘들다. 아, 이게 아, 진짜 내가 하고 있잖아, 엔더드래곤. 이거 엄청난 에너지를 니한테 주는 거야. 생명줄, 아, 이때 터트려야 해. 짜! 우와, 엄청난 데미지. 아, 진짜 오지마, 이놈의 자식아! 오, 생명줄도 되지만, 아씨. 에이, 개자식아! 누가 내 거 방해하래! 나나난, 나나난. 아, 진짜 이 개자식아! 누가 행님 방해하래! 여러분. 어휴, 7분이네. 시간 참 빨리 간다. 이때다! 우와. 여러분, 이제 끝낼 때가 됐어요. 이때다! 튕기지 않고 슛! 우와. 네. 졌다, 와. 안 보인다. 누가 행님한테 까불라고 했어. 아, 여러분. 저 배터리가 부족합니다. 빨리 끊어야겠지만. 야, 누가 형한테 이러래! 아, 죄송합니다, 형님. 나나나나. 아, 따단, 따단. 아, 진짜. 그럼 여러분, 2편을 기대해주세요.